뭐야, 그냥 해봤는데 눈사람 됐네. 뭐라고 있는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따로따로 읽는 건지 다 같이 읽는 건지 <laughs> 알 수가 없어가지고 이름은 패스하고, 게임 자체는 이런 거를 이제 마우스를 클릭하고 스크롤을 올리거나 내리는 걸로 크기를 조절해가지고 뭔가 하는 게임이더라고요. 음, 한번 해볼까요? 어, 뭘 하면 되지? 뭔지 몰라도 연결됐고, 이 화면은 어떻게 돌리나? 아, 마우스 오른쪽 클릭으로 돌릴 수 있네요. 알알 누르면은 리셋되고, 요 위에 이게 있으니까 이거를 올려주는 거겠죠? 크기에 맞게. 이거는 어디에 쓰는 건가? 어, 크기를 키워서 그냥 마우스로 클릭 안 하고 그냥 위에 마우스 오버만 해도 되네요. 뭐야, 또 있네? 이거 두 개는 여기다 두는 건가 본데요. 이, 이게 있는 거 보니까. 아, 대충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인가 봐요. 미니게임 형식 같기도 하고 간단하면서 약간 퍼즐 게임 그런 건가 보네요. 여기는 뭘 해야 되나? 뭘 해야 될까요? 이게 여긴가?
나무를 둬야 되나? 나무를 두기엔 개수가 많은데. 오, 돌이 다 옮겨지네. 아, 여기 뭐가 있었네요. 등대 불 켰는데 별 반응이 없네. 이거는 다시 못 들고. 또 있네. 뭐야, 계속 나오네. 아, 상자 <laughs> 계속 여니까 이게 있네요. 잠깐 치워두고. 이 불은 들어왔는데 등대가 어떻게 해야 되나? 돌을 위에 두는 건 아닌 것 같고, 뭘 해야 될까요? 이것도 아니고, 아, 배 위에 이게 또 있었네. 등대도 이제 불 들어왔네요. 그럼 조개인데 이제, 아, 이것도 커지네.
이거는 뭐 딱히 안 나오는데. 아, 여기 또 있네. 이것도 <laughs> 조개였구나. 아, 눈치 빠르신 분들은 빨리 깰 수 있겠네요. 눈하고 피라미드하고 고양이 같은데. 이거는 안 옮겨지고. 뭐야, 갑자기 구름인가? 아, <clears throat> 바람 불어가지고 모래를 다 없애네요. 되게 잘 만든 게임 같은데. 이 세계는 어떻게 해야 되나? 옮겨지지는 않고. 아, 설마 여기 뒤로 맞추는 건가? 고양이, 피라미드, 눈, 눈. 됐네요. 이제 악마 표시인지 저거 하나 남았는데 이걸 여기다 놔야 되나? 여기다 두는 걸까요? 야, 결국에는 다 이건가 보네요. 어, 꽃부터 옮기고. 뭐야, 갑자기 나무로 들어갔네.
어, 여기 하나 있네요. 나무에 일단 불 들어왔고, 뭐야, 여기에도 하나 있네. 마지막 이제 눈인데, 오, 딱히 없어 보이는데. 어디에다가 둬야 될까요? 뭐야, 그냥 해봤는데 눈사람 됐네. 그럼 녹임에 있나? 아, 눈사람 <laughs> 만든 다음에 녹이니까 나오네요. 이번엔 여기에 숨어 있는 건가? 아까 새 같죠? 요것도 바뀌고, 이거는 안 옮겨지고, 어휴, 날아가더니 하나 줬네. 뱀을 이 빨간 공 같은 걸 밀어야 되나? 밀어내는 게 맞나? 뭐지? 얼떨결에 갑자기 불이 들어왔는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데? 다음 볼을 들어오게 해야 되나? 아, 머리에 이렇게 빨간 구슬 있는 쪽으로 보내가지고 이거 크기를 바꾸면서 해야 되네요. 공이 더 이상 안 밀리는데. 이거를 밀어서 여기는 밀어서 어, 여기 있고 이제 닫아주고, 그럼 마지막 하나는 마지막은 뭔가? 아, 크기를 맞추니까 되네요. 아, 이게 마지막 단계였네요. 자, 자멜 그린? 음악은 어, 자멜 그린인가 자말 그린인가 아무튼 그린 그린 선생님이 만드신 것 같고 괜찮네요. 지금은 데모 버전인데 이 정도면은 재미, 재미도 있고 간단하기도 하면서 퍼즐 푸는 재미도 있고. 마지막은 어디 있나? 뭐야, 맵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있었네. 키워서 학교인가? 뭐야, 갑자기 차가 오더니 키워주고 키로수가 바뀌네요. 마지막은 어디에 있나? 이거를 위에 두면 될까요? 어, 여기 있네. 아, 맵이 하나 더 있네 하고 보니까 어, 플레이해줘서 고맙다 뭐 그런 거였네요. 사이즈, 사이, Sizeable? 뭐 뭐라 불러야 되는지 도통 알 수가 없네. 아무튼 데모 버전이니까 본편이 나오면은 뭐 더 많이 있겠는데 그때 되면은 다시 한번 해보죠. 뭐 간단하고 좋네요. 심플하고 좋다. 그러면은 이 게임은 이제 본편 나오면 해보는 걸로.